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오늘은 경기 군포시 금정4구역 재개발 사업에 대한 뜨거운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6일 대한토지신탁이 이 사업의 사업시행자로 공식 지정 고시됐는데요. 정비계획 수립 및 구역 지정 고시를 마친 지 8개월 만에 일궈낸 성과로 사업 추진에 새바람이 불 것이 분명합니다. 일부 금정4구역 재개발 사업개요. 군포시 금정동 5만이 규모 부지의 지하 2층 지상 34층, 총 940가구 아파트가 들어서는 이 프로젝트는 지난해 9월 정비계획과 구역 지정을 완료하며 본궤도에 올랐습니다. 대규모 주거복합단지로 탈바꿈해 군포시의 주택 공급 확대와 주거 환경 개선을 이끌 핵심 사업이죠. 2부 사업시행자 지정의 의미. 이번 사업시행자 지정 고시는 사업을 실제로 이끌어갈 주체가 확정된 것을 뜻합니다. 정비계획 수립 이후 2단계인 시행자 지정 절차를 완료함으로써 인허가시공사, 선정관리처분 등 남은 절차들이 신속히 진행될 기반이 마련됐습니다. 특히 사업관리와 자금 조달, 조합원 협의 등 복잡한 과제가 한층 원활해질 전망입니다. 3부 입지와 교통 여건. 금정4구역은 지하철 1호선 군포역과 4호선 산본역 사이 두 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입지가 강점입니다. 출퇴근은 물론 인근 서울 수도권 접근성도 뛰어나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 주변에는 금정, 초금정, 중산본고 등 학군과 금정역 상권, 이마트, 롯데마트 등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4부 남은 인허가 과정과 속도전. 대한토지신탁은 이제 건축심의와 사업시행인가, 관리처분인가 등 주요 인허가 단계를 밟아야 합니다. 금융 조달과 공사비 확정, 시공사와의 계약 협상도 동시에 이뤄질 텐데요. 대한토지신탁 관계자는 신속한 추진을 약속하며 각종 절차를 단계별로 최대한 앞당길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5부 지역 발전과 기대 효과. 군포 금정4구역 재개발이 완료되면 약 940가구의 새주거 공간이 공급되며 지역 주택시장에 청신호가 켜집니다. 주변 노후주택이 대체되고 상권과 인프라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파급 효과가 예상되는데요. 특히 사업의 안정적 관리와 신속한 진행은 조합원 신뢰를 높이고 향후 군포시 재개발 전반에도 모범 사례가 될 것입니다. 대한토지신탁의 사업시행자 지정으로 탄력을 받은 금정4구역 재개발. 앞으로 남은 인허가 절차와 분양 일정, 시공사 선정 과정을 계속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